할렐루야. 12월 31일 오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골로새서 4장 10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골로새 교회를 향한 바울의 문안 인사와 개인적인 당부 그리고 축복 기도가 담겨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기를 원하십니까? 먼저 바울은 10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 속에서 여러 동역자들을 소개하면서 문안 인사를 전합니다. 자신과 함께 죄수로 갇힌 아리스다고, 바나바의 조카 마가, 유스도라 불리는 예수가 있는데 그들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이 사람들은 할례를 받은 유대인 중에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바울 나와 함께 동역하는 자들로서 나에게 큰 위로가 된 사람들입니다. 라고 소개합니다. 12, 13절에서 에바브라의 문안을 전하면서 그를 골로새 성도들 및 라오디게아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에 힘쓰는 사람이라고 구체적으로 소개하지요. 14절에서는 누가와 데마의 문안을 전하고 있는데 그들은 사랑을 받고 있는 사람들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예수님께 어떻게 소개받기를 원하십니까? 다시 질문을 바꾸어 보자면 예수님이 나를 어떻게 소개하기를 원하십니까? 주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믿음으로 모든 사역을 감당하고 헌신을 아끼지 않은 사람, 또는 말씀과 기도에 힘쓰고 하나님을 사랑하듯 이웃을 사랑하고 섬긴 사람, 또는 고난 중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고 끝까지 인내한 자, 이렇게 소개를 받는다면 얼마나 기쁠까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발걸음은 하나님을 향한 예수 그리스도의 평가를 남기는 발자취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어떻게 살아가기를 원하시나요? 어떠한 사람으로 기억되기를 원하십니까? 지금까지 걸어온 나의 걸음이 나를 만들고 오늘 걸어가는 걸음이 나에 대한 평가를 낳습니다. 그렇기에 오늘 우리의 한 걸음 한 걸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의 그 길을 믿음으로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기를 원하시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러한 삶을 살기 위해 새롭게 결단하는 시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인생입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우리의 눈을 열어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보는 귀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2021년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평안이 충만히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